오늘 우리가 읽는 시편 백이십팔 편의 내용, 우리가 어제 읽었던 백이십칠 편과 함께 연결시켜서 볼 수 있는 시편이다 여겨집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백이십칠 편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 세워주시지 않는다면 집을 세우려고 하는 수고가 헛되고 또 성을 지키려고 하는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다 헛되다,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해주셔야만 된다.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고, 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에 늦게 눕는 모든 수고라고 하는 것도 역시 헛될 뿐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백이십팔 편의 내용에서는 여호와께서 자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이와 같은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가정이 든든히 서갈 것을 약속하시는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의 내용을 보면 마치 먼 순례의 여정을 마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도착해서 그들이 감격 속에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제사장이 그들에게 복을 선언하는, 강복 선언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읽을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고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우리가 잘 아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이와 같이 복을 빌 때 여호와께서 그 복을 주시리로다 하셨던 아론의 축도 혹은 아론의 강복선언, 이 내용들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주어집니다. 그와 비슷한 표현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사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분께 즐거움으로 먼 순례여정을 마치고 나오는 그들에게 제사장이 그들에게 복을 선언하고 그들에게 강복하는, 복을 비는 그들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떠올려 준다 하는 겁니다.
오늘날 이런 거겠죠. 우리가 주일날 함께 흩어져 살던 성도들이 예배하러 나오고 그 예배의 가장 마지막에 강복선언이라고 하는 혹은 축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기를 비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백이십팔 편도 어제 읽었던 백십칠 편과 함께 그 내용상으로는 지혜의 시로 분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평생을 살 것인가, 그렇지 않은 삶을 살 것인가 하는 것에 두 갈래 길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일 절 말씀으로 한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이 경외함으로 곧 그의 길을 따라간다 하는 말은 잘 호응이 되고 있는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사 절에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말의 의미, 우리가 간략하게 우리가 정리해 본다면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뜻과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겸손하게 그분의 뜻과 그분의 관심의 귀를 기울이는 태도를 가지고 그대로 행하기를 힘쓰는 모습, 이것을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말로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자세를 낮추는 겸손, 또 그분이 원하시는 바를 행하려고 하는 순종의 태도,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이고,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그들의 삶이 복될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그들에게 주어지는 복을 소개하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복되고 형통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수고하는데 헛되지 않는다 하는 말이죠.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깨진 독에다가 물을 붓는다. 그러면 그 물을 부어서 그 독을 채우려고 해도 그 깨지는 곳으로 계속 물이 흘러나가 버리게 되면 애를 써도 그 독을 채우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 년 농사를 짓는데 씨를 뿌리고 또 수고하고 또 잘 가꾸는 일들을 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때가 되어 비가 내려야 되는데 비가 내리지 않는다든지, 또 햇빛이 너무나 강렬하게 쬐다든지, 이런저런 기근이나 또 많은 비나 또 많은 자연의 환경들이 좋지 않다 할 때는 수고를 많이 하지만 수고한 것들이 제대로 결실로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많은 벌레들이나 이런 황충들이 또 그러한 결실들을 먹어버리게 된다면 역시 거둘 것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인생 가운데 살면서 아침부터 <clears throat> 아침부터 여러 가지 일들을 수고하고 뭔가 열매를 바라고 애를 쓰는데 수고하고 애쓴 것에 비해서 우리에게 뭔가 남는 것이 없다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많이 경험하는 내용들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읽었던 백십칠 편에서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밤에 늦게 눕는 모든 수고가 헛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 복을 더해주지 않는다면 그런 모든 수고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다 헛될 뿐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수고한 대로 다 얻도록 해주신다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통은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형통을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려움이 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형통이 뭘까요? 어려움과 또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감당해내고 그것을 이겨내는 형통을 말한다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성경에 아는 이야기 가운데 요셉에 관한 이야기 잘 알고 있습니다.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죽음의 위협을 여러 차례 겪고 심지어는 가족과 끊어지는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 중에도 그가 가는 곳곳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가운데서 그분의 뜻을 따라서 계속 그 걸음을 걸어가더니 나중에 애굽의 총리가 돼서 자기 모든 가족들뿐만 아니라 민족을 구원해내는 그런 큰 역할을 요셉이 감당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이와 같은 형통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없는 형통이 아니라 그 어려움과 시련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감당해내고 이겨내는 그런 형통, 이것을 약속하고 있다 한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잘 될 것을 약속하죠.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가 될 것이고 그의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내를 결실한 포도나무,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자녀를 많이 낳고 그 아내로 인하여서 가정이 잘 되는 그런 역할들이 있게 될 것이고, 우리가 잘 아는 잠언서 삼십일 장에 보면 현숙한 여인이 하는 여러 모습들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겠죠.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감람나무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얼마나 유용한 그러한 나무가 되는지 몰라요. 그 자식들이 마치 그런 감람나무 같이 될 것을 약속하고 있다 한 것입니다. 제사장이 시온에 예배하러 들어오는 그의 백성을 향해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실지어다. 제사장이 복을 비는, 축복하는 그런 내용들이 오 절과 육 절에 소개됩니다. 평생토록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것이고 대대손손이 이 신앙의 계대를 잘 이어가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고, 마지막에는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다 하는 제사장의 축복, 이것이 마지막 부분에 소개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가장 복된 삶이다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잘 깨우쳐 줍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란 우리가 생각해 본 것처럼 자신의 자세를 낮추고 겸손한 태도로 내 뜻과 내 계획을 앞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관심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뜻에 힘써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다.
이와 같은 삶을 우리 인생 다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게 되날까지 완전하지는 못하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그렇게 살기를 다짐하고 기뻐하면서 우리의 주어진 삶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기로 다짐하고 애쓰는 삶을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의 평안을 늘 우리가 함께 구하면서 또 함께 그에 걸맞는 수고를 또 다짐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와 같은 복이 우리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의 대대 손손, 우리가 함께 이루는 몸된 교회가 이런 여호와의 복을 함께 누리며 나아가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이월의 첫날 또 복된 주일 새벽을 또 저희가 맞아서 아버지 앞에 나와 오늘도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하시고 구별된 복주시기로 약속된 날에 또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무엇보다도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관심에 귀를 기울이며 그렇게 살기를 순종하려는 삶임을 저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온전하지 못하고 완전하지 못하다 하더라도 늘 그렇게 살기를 늘 기도하고 힘쓰는 삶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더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수고한 대로 얻게 하실 것이고 그의 모든 삶 속에 주의 평강이 함께하며 형통하도록 인도해 주신다 하십니다. 이러한 복을 저희가 늘 받아 누리는 삶을 살도록 늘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즐거워하는 우리 자신 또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흩어져 살던 모든 성도들이 또 함께 주의 이름으로 함께 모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또 모든 성도들이 주 앞에 서기를 사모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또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며 성도들과 좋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